잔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할까요?
네, 노래하세요.
나의 오라버니. 잠깐만요, 떨려가지고. 너무 떨리네요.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우후. 날 사랑하신다 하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아니, 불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산에서 온, 아산 탕정에서 온 강효입니다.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너를 가면 날 신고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나가 뒤돌아서 그댈 볼 순 없으리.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신 건 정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 번 강정윤입니다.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 그곳은 춥고도 험한 곳. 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수고하셨습니다. 십일 번.
능동에서 온 강청구라고 합니다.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뒤끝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수고하셨습니다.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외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땅에 정들어가는 지리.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닝 강사 보미입니다. 우! 느끼게 아무래도 사랑 용기를 찾아갔던 그래 사실은 처음부터 모든 게 우연을 포장했던 나였어. 눈물은 계획적인 그래 술잔을 받은 게 뭐야. 어차피 다 나장에서 될 뿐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았어.
표정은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커피 왔어.
알았다니까요. 표정은 좋고 그런데 조금 더 대중적인 노래 했으면 좋겠는데.
삼백 원.
삼백 원. 어. 커피 한 잔에 삼백 원이에요, 이제 그런 느낌.
이것만 연습. 팔랑팔랑 불어오는 바람처럼 가만히 다가와 주세요.
한 잔.
랄랄라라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라랄랄랄랄 랄랄라라랄랄랄랄랄라 가만히 다가와 주세요.
갑자기 노래 바꿔서 그러니까 지금 혹시 스피딩은 안 가지고 오셨죠? 갖고 왔어요? 지금 멤버는 몇 명 있어요, 지금?
멤버지 네 명.
음, 이따가 한번 볼게요. 네. 십오 번.
네, 안녕하십니까. 아산의 수줍은 세대 참가번호 십오 번 김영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있잖아. 왠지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 몰라. 있잖아. 왠지 나를 보는 눈빛이 너무 좋아. Baby, one, two, three. 내게 다가와. L U V. 부끄럽지만 X D. 알고 보는.
주문을 걸어. 주문을 걸어.
아, 잠시만요.
수, 자, 수줍은 세대. 조금 더 수줍게. 조금 더 수줍게 들고 뛰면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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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seeing you. 곧 보게 될 거야. 내게 주문을 걸었으니 어, 그렇게 꼭 그렇게 날 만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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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게 될 거야. 너는 마법에 빠진 거야.
자, 일단, 일단 이 차 때 볼게요.
그렇게 감사합니다.
네, 아산의 짬뽕준 십육 번 주장입니다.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곰팡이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이 가수 전문이네. 이, 이 가수 노래만 적었네.
아, 그렇, 아, 예, 그렇습니다.
샴, 샴푸도 한번 해볼까, 샴푸?
혹시 꽃송이가 해보면 안 될까요?
꽃송이 해볼까? 어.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거리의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 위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겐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 그게 어려운 거라. 그게 어려운 거야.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
이게 참 어려운 거야.
<laughs>
노래만 이제 우리가 눈 감고 들으면 목소리도 좋고 다 좋은데 눈을 뜨면 재미가 하나도 없거든. 일단은 반주 때 한번 맞춰볼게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십칠 번 권재식입니다. 부를 노래는 하늘을 달리다입니다.
하늘을 달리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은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수고하셨습니다.